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좀 재밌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편안하게 끝까지 보시면 재미있으실 것 같아요. 어, 저한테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그 뭐냐면 우리가 좀 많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수영장. 일단 저희 수영장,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뭐냐면 수영장 물을 어떻게 갈아요? 라는 거거든요. 어, 수영장 물을 물리적으로 갈기가 어렵겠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미터, 예, 삼십 미터, 길이가 삼십 미터, 하여튼 길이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이제 사실 리조트나 이런 데서 보면 대형 사이즈죠. 왜, 왜냐하면, 어, 그만큼의 땅을 수영장에다 쓰질 않아요. 할 수 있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어, 근데 저는 이제 컨텐츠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이만큼의 수영장을 좀 확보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물어봐요. 물 언제 갈아요? 수영장 물 언제 가나요? 어떻게 갈아요? 얼마에 한 번씩 갈아요? 라고 묻는데, 어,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우리 수영장이 삼백 톤에서 사백 톤 정도 돼요. 물 들어가는 양이. 그래서, 어, 체크를 해본 적이 있어요. 물을 다 집어넣는데, 어, 다 집어넣는데 약 사 일 정도 걸려요. 그리고 물을 다 빼는데 약 삼 일 정도 걸려요. 그러면 일주일 동안 못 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아마 다른 이제 조금 큰 규모의 리조트라든지 큰 수영장을 가지고 있는 뭐 그런 곳이라면, 어, 똑같이 공감을 할 거예요. 아마 일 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예, 물을 교체를 할 겁니다. 그러려면 그럼 그 물 깨끗해? <laughs> 왜 목욕탕은 매일 한 번씩 가는데, 예, 목욕탕은 갈아야 돼요. 왜냐하면 목욕탕 자체에는, 어, 물을 정화하는 시스템이 보통 없어요. 탕이 작잖아요. 그러니까 목욕탕 같은 경우에는 물을 다 빼고 물을 다시 집어넣는 게, 어, 더 편리할 수가 있고, 저희같이 대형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그 물을 정화하기 위해서 예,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거의 이십사 시간을 돌려요, 정화기를. 그리고 예, 여과기, 예, 정화기, <laughs> 정화기는 이거 여과기를 이십사 시간 정도 돌려서 그 정화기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무슨 정수기 정도의 정화기가 아니라 그 정화기 하나의 크기가 지금 여러분이 보이는, 보시는 이 방보다도 커요. 하나가. 그런 게 저희 같은 경우는 네 대인가 다섯 대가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그럼 그 안에 뭐 활성탄이라든지 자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필터가, 어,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필터가 작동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물을 쇠물을 계속 받아 넣는다 라고 했을 때 그 물에는 미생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물이 과연 깨끗할까요? 그 물이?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정화된 물이, 여과가 된 물이 훨씬 더 깨끗하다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에 대해서 공부도 저희가 많이, 왜냐면 수영장 물은 저희가 또 그렇게 거의 지금 실내 수영장 형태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관리가 조금이라도 안 되잖아요. 그냥 진짜 많이 <laughs> 잘못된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관리가 안 되면 그냥 눈에 딱 보여요. 왜냐면 고여있는 물이기 때문에. 예, 그냥 바로 나타나요. 관리가 안 되고 있다라는 게 뿌얘지고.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수영장 물 중에 그런 물이 없죠. 다 깨끗한 물이. 그러니까 육안으로 보기에도 물은 그게 금방 변화하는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돌리고 있고, 그래서 일반 이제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오버플로우라고 그래요. 물이, 물을 계속 뿜어줘서 거기서 위로 올라가는 물들을 여과시키는 시스템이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환 구조로 돼 있어서 물을 뿜어주는 애들이 있어요. 안에 물을 계속 뿜어줘. 그 다음에 물을 뽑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그게 계속 순환을 해요. 계속 순환을 하면서 걔는 어딜 거칠까요? 아까 얘기한 대형 여과기를 계속 거치면서 그 여과기의 필터는 계속 청소를 해주게 되겠죠. 그래서 어, 소규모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소규모는 잘 모르겠지만 중규모, 대규모의 수영장에 있는 물들은 그런 여과 시스템을 이용하고, 그리고 계속 연구를 하고 계속 저기 체크를 해요. 불특정한 다수가 들어오는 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관리를 하기 때문에 어, 수영장 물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이 좀 안심을 하고 쓰셔도 될 것 같다. 자, 이런 것들은 뭐 제가 직접 운영을 하는 입장에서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어, 수영장 물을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래요. 수영장 물을, 왜냐면 물리적으로 안 돼요. 물리적으로 우리가 일주일 동안, 일주일에 한 열흘 정도를 물을 빼고 넣고 한다는 게, 근데 그런, 그 빼고 넣는다고 해서 그 물이 깨끗하냐? 우리가 먹는다고 생각을 해야죠. 먹는다고 그 물을. 그러려면 수영장 물은 거의 멸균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좋은 것도 없지만 나쁜 것도 없어. 네, 그런 건 미생물부터 시작해서 그냥 싹 죽여. 그래서 인체에 무해한 이제 그런 거를 만들어서 운용을 하기 때문에 어, 그래 장시간 운용을 해도 좋다라는 거죠. 물을 가는 것보다 관리를 하는 게 더 나을 수 있다. 수영장 물 보시면서 이 수영장 물 언제 한 번씩 갈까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은 크리스의 호기심 천국이었고, 예, 수영장 물 상당히 안전하게 관리되고 있고, 수영장 물이 관리가 안 되면 어, 특별한 장비를 갖다 대지 않아도 그냥 눈에 바로 표시가 나요. 불과 몇 시간 만에. 네, 그래서 정말 어, 케어하기가 힘든 그런 부분인데 수영장물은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다. 예, 저희 크리스월드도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다. <laughs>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날씨가 더워졌기 때문에 날씨가 더워지면 물 관리가 사실 더 어려워져요. 차가울 때보다. 그리고 물 일 도 올리는데 시간이 한 보통 네다섯 시간 이상 걸려요. 그래서 어, 온수 수영장을 유지하는 건 상당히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일이기도 하고 관리적으로 상당히 힘든 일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를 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영상으로 풀어봤습니다. <laughs> 자, 수영장물 안심하시고 들어가서 재밌게 노셔도 될 것 같고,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